첫 번째, 바른 자세로 예배드려요. 두 번째, 떠들지 않아요. 세 번째, 장난감은 잠시 안녕. 네 번째, 예배 시간에 젤리나 과자는 먹지 않아요. 우리 모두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함께 예배드려요. 그럼 안녕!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창세기 22장 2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오늘은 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짜잔! 첫 번째는
인형이에요. 두 번째는
핸드폰이에요. 세 번째는 과자예요. 우리 친구들은 이 소중한 것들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나요? 오늘 말씀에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린 사람이 등장해요. 우리 함께 보러 가볼까요? 우리 함께 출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늘의 수많은 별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여전히 아이가 없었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고 난 다음에 아들을 주셨어요. 아이의 이름은 이삭이었어요. 세상 모든 사람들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자손을 통해 복을 받을 거예요. 그러니 이삭은 아주 특별한 아들이었죠.
얼마 후 하나님은 어떤 것보다도 어떤 사람보다도 하나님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아브라함에게 보여주고 싶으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주 이상한 명령을 내리셨죠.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라는 명령이었어요.
오래전 구약성경 시대에는 하나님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또는 하나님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라고 말하고 싶을 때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어요. 이 제물은 희생제물이라고 했어요. 동물을 죽여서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는 것이었죠. 사람들은 가장 좋은 동물을 골라 하나님께 바쳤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는 동물이 아닌 것을 바치라고 하셨어요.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죠.
아브라함은 이삭을 정말로 사랑했어요. 하나님은 이삭에게도 많은 자손을 약속하셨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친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그 약속을 지키실 수 있을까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언제나 옳다고 믿었어요. 어떻게 하실지 알 수 없었지만 하나님이 이삭에 대해 하신 약속을 꼭 지키실 것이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순종했어요.
다음날 아침 일찍 아브라함은 이삭과 하인 2명을 데리고 제사를 드리러 길을 떠났어요. 사흘을 걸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산에 도착했어요. 아브라함은 이삭만 데리고 산에 올라갔어요. 아버지, 하나님께 제물로 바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요?
아들아, 어린 양은 하나님이 직접 준비하실 게다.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려고 했어요.
바로 그때 하늘에서 큰 목소리가 들렸어요. 아브라함아, 네가 내 말대로 기꺼이 순종하려 하는구나. 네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지 않아도 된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보니 아주 좋은 숫양이 덤불에 걸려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삭 대신 제물로 바칠 양을 미리 준비해 두신 것이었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세상에서 가장 사랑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하늘의 별들만큼 바닷가의 모래만큼 많은 자손을 갖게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 이삭도 기꺼이 드리려고 했죠. 그러나 하나님이 숫양을 준비해 두셨기 때문에 이삭은 죽을 필요가 없었죠. 하나님은 세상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자기 아들 예수님을 기꺼이 버리셨어요. 우리는 우리 죄 때문에 죽을 필요가 없어졌죠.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어주셨기 때문이에요.